이 핵분열로 생기는 강한 에너지를 이용해 전기를 생산하는 원자력 발전소는 이 기존의 화력 발전소와 비교했을 때 온실가스 걱정이 없어 친환경적인데다가 이 생산 단가가 매우 싸다는 장점이 있어 가히 혁명이라고 할 수 있는 기술이었습니다. 그래서 원전 선진국들은 원자력 기술에 경쟁적으로 투자를 해왔고 2010년에 접어들면서 전 세계는 원자력 르네상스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원전 건설량이 세계 6위인 건설 대국으로서 미국, 러시아, 프랑스 등과 함께 세계 원전 시장을 선도하는 원전 선진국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2011년 일본 도호쿠 지방에서 돌연 대지진이 발생하게 되면서 이 후쿠시마현에 위치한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가 파손이 되었고, 이로 인해 다량의 방사성 물질이 방출되는 사고가 발생하게 됩니다. 결국 이 후쿠시마 원전 사고는 이 많은 국가들에게 있어 원자력 에너지 정책을 근본적으로 다시 점검하게 되는 계기로 작용을 했습니다. 이는 한국도 예외는 아니었는데요. 이러한 끔찍한 사건을 목격한 한국의 사회적 담론은 원자력 개발에서 탈원전으로 이동하게 되었고, 이에 문 대통령도 탈원전을 실현시키겠다는 의지를 공약으로 내세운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탈원전은 다른 정책과는 달리 높은 지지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 탈원전에 대한 반대론자들의 반박 논리는 정말 많았습니다. 우선 가장 기본적으로는 다른 국가의 사례를 들어 탈원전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이 탈원전을 주도하고 있는 독일조차도 원전을 폐쇄하니까 전력 공급이 부족해 전기를 수입해서 쓰고 있고, 더욱이 한국은 독일처럼 대체 에너지를 개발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이 독일을 모델로 삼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일본도 후쿠시마 사고 이후 원전 가동을 폐쇄했었는데 이 전력 공급이 힘들고 이것이 경제 불황으로까지 이어졌다면서 오히려 그들은 2015년부터 원전을 다시 재가동하고 지금은 다시 친원전 정책으로 들어서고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그리고 스웨덴도 탈원전을 일찍부터 선언했으나 이 역시 포기했다는 등으로 반대론자들은 실제 국가들의 사례를 들어서 이 탈원전을 적극적으로 반대하고 있습니다. 사실 전체 전력 공급에서 원자력 발전의 비중이 높은 국가들에게는 이 탈원전을 해나가기가 어려운 것은 부정할 수가 없는 사실이기 때문에 이 각국들도 이렇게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외에도 반대론자들은 이 탈원전을 하게 되면 원자력 산업계 기업들에게는 수출 경쟁력이 낮아지게 되고 연 9만 2천여 명의 고용 효과가 실종된다는 등의 각종 논리들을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탈원전 반대론자들의 가장 핵심적인 반대 근거는 이 바로 전기료가 인상된다는 것인데요. 여기에 대해 탈원전을 지지하는 분들은 향후에 대체 에너지나 LNG 등을 사용하면 전기료 인상이 거의 없다고 반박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탈원전을 찬성하는 쪽의 핵심 논리들을 추가로 더 말씀드리자면 뭐 이런 겁니다. 아니, 한 번 터지면 이 모든 것이 끝날 수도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데 왜 안 터질 거라고 안일하게만 생각하느냐. 이 탈원전은 국민 안전을 위해서 불가피한 선택이다. 그리고 안보에 있어서도 핵시설부터 타격을 받으면 이 방사능 유출로 인류는 끝이 난다. 이 원자력 문제에 어떻게 경제성의 논리로만 적용할 수가 있느냐 등으로 팽팽히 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사실 서로 간의 토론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이 팩트를 근거로 한 주장이잖아요. 그래서 이 탈원전을 둘러싼 찬반단체 간의 공방도 서로 간의 팩트 경쟁을 지금 하고 있다고 하는데, 문제는 이 주제에 대해서 구체적인 내용으로 들어갔을 때 양측의 팩트라고 제시하고 있는 자료가 서로 상반된다는 점입니다. 저는 사실 처음에는 여러분들께 이번 기회를 빌어서 이 찬성과 반대론자들이 제시하고 있는 근거들을 더 정확하고 조금 더 구체적인 수치들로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이 원전 정책과 관련한 각종 연구와 자료들을 장기간 살펴보다 보니까 이 양쪽에서 제시하고 있는 수치들이 다 제각각이라서 과연 이게 100% 팩트라고 할 수 있겠느냐에 대한 고민이 좀 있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 수많은 자료들 중에서 도대체 어떤 자료들을 읽어드려야 하는지 정말 어려웠습니다. 쉽게 예를 들면 어떤 연구에서는 이 탈원전을 하게 되면 원자력 산업계에 비상이 걸리고 고용에 악영향을 미친다고 하는데, 역으로 신재생에너지 산업을 확대시키면 이 고용 효과가 원자력 발전소보다 5배 많다는 연구가 있고, 또 어디는 5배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약 11만 개 정도의 일자리를 창출한다고 하기도 하고, 아니다, 뭔 개소리냐, 생겨봤자 5만여 개 정도밖에 생기지가 않는다 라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지금 탈원전에서 친원전으로 다시 돌아섰다고 하는데, 이렇게 일본은 원전 정책과 탈원전을 하기 위한 정책을 같이 병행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각각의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굳이 어느 한쪽 측면만을 강조해서 이 일본은 탈원전을 포기했다는 둥, 아니면 탈원전으로 가고 있다는 둥, 양측에서 서로 상반되는 근거를 제시하고 있어서 일반 국민분들에게는 혼란과 왜곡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이 탈원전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논쟁거리인 전기료 인상. 이 어떤 언론에서는 이를 폭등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팩트는 탈원전을 하면 무조건 전기료는 어느 정도 인상이 될 것으로 결론이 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인상의 폭이 과연 어느 정도가 될 것이냐가 관건인데, 이것도 참 저마다 서로 다른 자료를 가지고 팩트 공방을 하고 있는 것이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곳은 전기요금이 향후 월 5,000원 정도가 추가 부담이 들 것이라는 데도 있고, 또 다른 곳은 3,000원 정도, 또 어떤 곳은 12,000원이라는 등 다 제각각입니다. 아마 이것은 향후에 원전이 정확히 몇 개가 폐쇄되고 또 전력 수요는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 기준이 다 달라서 계산 결과가 달라진 것인데, 결과적으로 이것도 참 혼란만 가중시키고 있는 꼴입니다. 어쨌든 이번 탈원전 정책을 둘러싼 양쪽 간 갈등의 핵심은 이 한마디로 말해서 기존의 원자력 발전소가 생산해오던 전력 생산의 공백을 과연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이 얼마나 채울 수 있느냐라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이 지금까지 문 대통령의 탈원전 정책에 대한 얽히고 설킨 복잡한 문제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 문 대통령은 이 탈핵 정책이 적어도 60년 이상은 걸릴 거라면서 급격하게 추진하지 않겠다고 표명한 상황입니다. 참 이 탈원전을 둘러싸고 양쪽 모두가 중요한 가치를 내세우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는 쉽게 결론이 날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